안녕하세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제가 포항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바이크를 진짜 오랜만에 타는데 설레네요. 오늘 면도를 안 해가지고 좀 깨재재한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포항 가면은 헬창이랑 러너분들은 꼭 가보셔야 되는 곳을 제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진짜 좋은 헬스장이 하나 있거든요. 이제 바이크를 타고 갈 건데 바이크를 타시려면은 항상 이렇게 장비는 항상 착용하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안에도 이거 보호 장비 꼈거든요. 꼭 착용하시고 운행하시길 바라겠고, 지금 제가 최근에 머리를 좀 해가지고 헬멧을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뭐 망하면 뭐 다시 하면 되죠. 뭐 포항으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아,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렸다. 이제 포항 헬스장 도착했는데 여기가 바로 어디냐면 비엘짐입니다. 비엘짐. 여기는 비엘짐이고 최근에였나요? 양다일님도 갔다 오셨고, 여기가 원래 사우나였는데 사우나를 리모델링 하면서 헬스장을 바꿨거든요. 근데 이제 파타나 제품도 많고 그래서 되게 유명한 그런 헬스장이 됐습니다. 엄청 넓어가지고 3층으로 가시면 됩니다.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저는 이렇게 등 운동 끝났고요. 이제 여기서 영일대까지 1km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1km 정도밖에 안 돼서 여기서 살살 걸어가 가지고 한 3, 40분 정도 러닝하고 오겠습니다. 이제 영일대 왔는데 딱 한 700m 정도 되네요. 이제 이쪽으로 와서 연안부두가 쪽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Let's go. 가감 쳐야 되나 뭐 해야 되나? 날씨가 생각보다 너무 따뜻해가지고 장갑이 필요가 없네요. 아, 좋구만. 이거 한여 횟집인데 맛집입니다. 러닝 끝나고 샤워하고 여기서 식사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카페가 많아서 좋거든요.
꼬꼬하우스. 여기가 이제 연안부두가로 가는 길인데 나중에 8월 달에 포항 마라톤이 또 있거든요. 그 참가하시면은 코스가 여기입니다. 진짜 코스가 좋은데 너무 더워가지고 아쉽긴 한데 그 나름의 또 매력이 또 있습니다. 2km 59. 아까 사실 헬스장에서 영상을 좀 많이 찍으려고 했는데 찍을 수가 없었던 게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요. 제가 보기엔 저 비엘짐 창포점이 경북의 헬스장도 다 저기로 오거든요. <laughs> 진짜 몸 좋은 사람도 진짜 많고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촬영을 많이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운동에만 집중을 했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포항 영일대가 되게 많이 발전을, 아니 되게 좋아졌어요. 뭐 운동하는 사람들한테 되게 최저의 코스가 돼가지고 헬스 좋아하시고 러닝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영일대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저녁에 영일대 가서 소주 한잔 하면 딱 좋거든요. 그리고 이쪽 방면이 이렇게 풍경도 너무 좋아가지고 요즘 되게 많이 발전했어요. 옛날과는 좀 다르게 영일대 앞에 술집도 사람이 많고 광안리 못지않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광안리 좀 지겹다 하시는 분들은 포항 영일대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비엘짐 당일권이 4시간에 10,000원이니까 딱 한 2시간 정도 wait 하시고 딱 1시간 정도 밖에 딱 나갔다 오면 딱 맞거든요. 그러면 딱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딱 좋은 것 같아요. 진짜 포항이 진짜 저도 가끔씩 이렇게 와서 하는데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비엘짐이 좋은 점이 포항 경주에 비엘짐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포항에 있는 비엘짐 다 사용할 수 있고 경주에 있는 비엘짐도 다 사용할 수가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가격도 저렴하고 요즘 1일권 10,000원인 데가 어디 있습니까? 보통 한 20,000원, 비싸면 30,000원까지 하지. 3km. 저기 앞에 가면은 편의점 있는데 거기 가서 물 한 잔 먹고 돌아가 보겠습니다. 안 그래도 대구 마라톤 끝나고 뭔가 기분이 조금 다운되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항상 풀코스 끝나면은 뭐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뭔가 허탈함? 다른 분들도 그렇게 느끼실런지 모르겠는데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목표를 이뤄도 허탈하고 이루지 못해도 허탈하고, 아니다, 오히려 이루지 못하는 게 덜 허탈한 것 같습니다. 또 나아가면 되니까 저는 좀 그렇더라고요. 자, 포카리 한 잔 먹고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돌아가면 7km, 6km 정도 될 것 같네요. 진짜 딱 좋은 코스다, 딱 좋은 코스. 야, 진짜 풍경 지기노. 부산은 갈 필요가 없다니까. 그래도 부산은 또 좋긴 한데. 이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해가 좀 지려고 하네요. 생각보다 대구 마라톤 끝나고 데미지가 좀 적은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또 해질 때 되니까 또 이 맛이 있네. 좋다, 좋아. 아, 힐링되네, 힐링되네. 이제 다 왔습니다. 딱 7km, 딱 7km. 어떻게 딱 7km 됐지? 아무튼 이제 헬스 다시 와가지고 가볍게 샤워하고 나와 보겠습니다. 전 이렇게 샤워하고 나왔고요. 이제 이렇게 간략하게 포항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려 봤는데 제가 최애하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조금 뭔가 힐링이 필요하다 싶을 때 좀 찾는 편이고요. 광안리가 좀 지겹거나 하시는 분들은 포항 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저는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바이바이.